형제란 같은 뿌리에서 피어난 가지와 같으니 처음엔 하나였으나 자라며 서로 다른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것을 어찌 탓하겠는가. 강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고 달은 차고 기울며 제 자리를 찾아간다. 이 모든 것이 자연의 법도이며 그 흐름을 거슬려는 마음은 마치 바위로 강을 막으려는 것과 같다. 과거 백씨 집안의 세 형제도 그러하였느니라. 백운경은 붓을 들어 백성을 위하였고, 백남현은 유배지의 파도 속에서 물고기를 연구하여 어류서록을 남겼으며, 백성규는 믿음을 지키다 생을 마감하였도다. 그들 모두는 한 어머니의 품에서 태어났지만 그 운명은 마치 서로 다른 별처럼 멀어져 갔느니라. 어릴 적 맑은 마을에서 함께 뛰놀던 그들이 장성하여선 한 명은 외딴 섬으로, 또 한 명은 도성으로, 그리고 한 명은 깊은 남녘의 마을로 흩어져 각자의 길을 걸었도다. 그러니 중생들이여, 형제가 남이 되는 이유를 애써 파헤치려 하지 말지어다. 이해하려는 집착은 마음을 흐리게 하고 받아들이는 지혜는 마음을 맑게 하느니라. 나무가 가지를 뻗듯 강물이 갈라지듯 형제도 그러하니 그 흐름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말라. 어린 시절 한 방에서 잠들던 이들이 언젠가는 서로 다른 하늘 아래서 살게 되는 것이 이치요 도리니라. 봄날에 함께 피어난 꽃도 가을이면 각기 다른 땅에 씨앗을 떨어뜨리듯 형제 자매도 흩어지는 것이 자연이니 이를 슬퍼하지 말고 그대 마음을 내려놓으라. 백운경은 말하였느니라. 젊은 날 친구가 인생의 전부라 여겼으나 그 또한 지나가고 형제도 그러하니 어릴 땐 전부였던 이가 세월이 흐르면 기억 속 인연이 되느니라. 함께 배우고 함께 웃던 시간도 시간의 물결에 쓸려 각자의 길로 나아가는 것을 탓하지 말지니라. 이는 잘못이 아니며 그 누구의 허물도 아니니 성장이요 순리이니라. 백성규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쳤고 백남현은 학문을 좇아 고요한 섬에 갇혔으며 백운경은 외로운 유배 속에서 백성을 위한 글을 남겼도다. 같은 부모 아래 태어난 이들이 전혀 다른 길을 걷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러하니 누구의 삶도 얽매이지 말고 누구의 길도 평가하지 말라.
형제가 멀어지는 것을 탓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평안하기를 빌어주는 마음이 참된 자비이니라. 억지로 함께하려 하지 말고 억지로 친밀함을 유지하려 하지 말라. 진정한 사랑은 머무름이 아닌 놓아줌에서 비롯되는 것이니 그대의 마음으로 멀리서 안녕을 전하라. 그것이 더욱 깊은 사랑이 되리라. 매일 얼굴을 맞대며 갈등하는 것보다 멀리 있어도 서로를 염려하는 관계가 더욱 아름다울 수 있느니라. 나이가 들수록 형제도 친구도 덜 필요하게 되니 외로움을 이기려 누군가를 붙잡기보다 그대 스스로와 함께하는 시간을 귀히 여기라. 배우자와 자녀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느끼게 되는 순간 그대는 비로소 소유 아닌 존재로서의 평안을 알게 되리라. 형제와 함께 있을 때 자녀의 자랑과 돈 이야기, 뒷이야기가 오히려 피로하게 느껴진다면 그 감정 또한 놓아주어라. 즐거웠던 대화가 부담이 되어 다가온다면 그대는 성장한 것이니 그 마음을 부정하지 말고 받아들이라. 누가 더 성공했는지를 말하려 하기보다 그저 서로가 살아있음에 감사하라. 백운경은 또 이렇게 말하였느니라. 세상 모든 일은 한 사람이 다 할 수 없느니라. 형제의 관계도 그러하니 한 사람의 노력으로 유지될 수 없으며 양쪽 모두의 마음이 통할 때 비로소 그 인연은 이어지게 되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서운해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며 붙잡으려 하지 말고 흘러가게 하라. 마음의 강물은 스스로 길을 찾으리니 그저 흘러가는 물 위에 작은 연꽃 한 송이 띄워 보내는 것으로 족하느니라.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삶이라. 자애로운 벗들이여, 그대들이 누군가에게 집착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이미 바르지 않음이라. 사람과 사람 사이 줄다리기와 같아 양쪽이 함께 당겨야 움직이는 것이며 한 사람만 애쓰면 그 줄은 결국 손에서 풀려나 상처를 남기게 되느니라. 형제라 하나 생각이 다를 수 있느니라. 같은 뿌리에서 태어났더라도 다른 꽃을 피우는 법, 형제 용우는 내세의 구도의 뜻을 두었고 그 동생 경우는 이 땅의 개혁의 마음을 두었느니라. 그 둘은 싸우지 아니하고 그저 서로를 바라보았느니라. 서로의 길을 방해하지도 조롱하지도 않았도다. 이것이 곧 성숙한 관계의 모습이니라. 사랑하는 벗들이여, 경제는 마음의 거울과 같아서 상대보다 많이 가졌을 땐 교만을, 덜 가졌을 땐 열등을 비추게 되는 법. 관직에 있던 경우는 벼슬에 올랐을 때와 귀양살이 할 때 사람들의 태도가 얼마나 달라지는지 직접 보았느니라. 형제 또한 예외는 아니었도다. 돈은 가난한 자에겐 짐이요 부유한 자에겐 의심의 대상이 되니 형제끼리 돈이 오가는 순간 관계는 어지러워지고 만다. 어릴 적 한 봉지 과자도 나누었던 그 마음이 성인이 되어 몇만 원 앞에 계산기를 두드리는 서운함으로 바뀌게 되니 이는 부끄러울 일이 아니요 그저 현실의 한 장면이니라. 벗들이여, 부모는 집안의 등불이었느니라. 그 등불이 꺼지면 방 안의 사람들도 각자 다른 방향으로 흩어지게 되느니라. 명절에도 모이던 이유가 사라지고 집을 오가던 발걸음은 점차 멈추게 되니 이를 탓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하느니라. 결혼하여 가정을 꾸린 뒤에는 형제보다 내 아내, 남편, 자녀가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되느니라. 이 또한 자연의 섭리니 부모와 형제는 본래 한 시절을 함께했던 인연일 뿐 그 인연이 멀어졌다고 하여 마음까지 사라진 것은 아니니라. 멀리 사는 형제를 찾아가려면 시간과 돈이 들고 피로함도 따르거늘 자주 만나지 못한다고 하여 정이 식었다 여기지 마시라. 그저 현실이 그리 만든 것이니라. 벗들이여, 성격 또한 멀어지는 이유가 되느니라. 한 사람은 고요를 좋아하고 다른 이는 시끄러움을 즐기며 한 사람은 계획을 세우고 다른 이는 즉흥을 따르니 이 차이가 서로를 불편하게 만들도다. 나이 들수록 참을 수 있는 것이 줄어드니 어릴 때는 웃으며 넘겼던 일들이 성인이 되어선 마음의 돌처럼 남게 되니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기대하지 말지니라. 형제에게 기대하면 실망이 오고 실망은 원망으로 변하니 그 고통은 다시 내 마음의 독이 되느니라. 벗들이여, 형제라 하여도 내 삶의 중심은 나 자신이 되어야 하며 그들이 나를 돕지 않는다고 하여 서운해하지 말고 그들이 찾지 않는다고 하여 사랑이 없다고 여기지 마시라. 간섭하지 않는 것도 사랑이며 거리 두는 것도 배려가 될 수 있느니라. 꽃은 같은 화분에 있을 땐 가까이 있지만 씨앗이 바람을 타고 흩어져 멀리 뿌리내릴 때 더 많은 숲이 자라나게 되는 법. 그러니 멀어짐을 두려워하지 마시라. 그 또한 사랑의 한 형태이니라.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가며 서로의 길을 응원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가족의 길이니라. 자애로운 마음으로 욕심을 내려놓고 상대를 탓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곧 지혜요. 이것이 곧 자비니라. 이 세상에 머무는 이들이여, 한 곳에 모여 서로 다투며 살기보다 멀리 떨어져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이 참으로 바람직하도다. 이를테면 옛 조선의 조가라 불리던 집안도 그러하였느니라. 형인 약현은 흑산섬에서 바다 생물을 기록하였고, 둘째 약중은 천주의 도를 좇다 끝내 생을 마쳤으며, 셋째 약응은 남쪽의 유배지에서 백성을 위한 법을 익혔도다. 비록 그들의 길은 달랐으나 각자의 자리에 최선을 다했으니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조화가 아니겠는가. 만약 그들이 한 곳에 모여 살았다면 형제라 해도 갈등은 피할 수 없었으리라. 신념은 다르고 길은 갈라지는 법, 믿음은 조화를 원하나 억지는 번뇌를 낳느니라. 형제라 하여 억지로 모이지 말고 정기적 모임을 강요하지도 말지어다. 만남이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며 진심 없는 만남은 번거로운 형식에 불과하도다. 형제 모임이라 이름 붙여 정기적으로 만나려 하나 그런 만남은 몇 차례 지나 흐지부지 사라지며 서로의 마음만 상하게 하느니라. 형제와 멀어졌다고 하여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도다. 각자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모가 바라는 진정한 효도이니라. 타인의 형제는 가까워 보이나 그 또한 껍질일 뿐 남의 기준에 우리를 맞출 필요 없고 우리 집에는 우리 방식이 있느니라. 형제가 내 뜻을 반대하더라도 그에 굴복하지 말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라. 길은 스스로 가는 것이요 삶은 스스로 빛나는 것이니라. 한 집안에서 나온 몸이라 하여 서로 지지하거나 간섭하지 말라. 그저 각자 알아서 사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길이니라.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면 몸은 약해지고 여행도 버겁도다. 멀리 사는 형제를 만나러 가는 길은 더 이상 즐거움이 아닌 노동이 된다. 또한 자녀들이 삼촌이나 고모를 낯설어 하거든 억지로 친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 또한 스스로의 관계를 만들어갈 것이니라. 형제간이 그리움이 생기거든 마음으로 안녕을 빌어주라. 멀리 있어도 사랑은 전해지고 생각만으로도 연은 이어지는 것이니라. 옛 시대와 지금은 다르니 조선의 대가족 삶을 현대의 핵가족에 적용하려 하지 말라. 때에 맞는 인연, 시대에 맞는 소통이 필요하도다. 이제는 서로의 소식을 글과 그림으로 전할 수 있는 세상이니 댓글 하나, 좋아요 하나로도 관심과 애정을 전할 수 있느니라. 그리하여 형제란 같은 피를 나눴다 해도 같은 길을 걷는 존재는 아니며 멀리 있어도 빛나는 삶은 따로 있도다. 서로 기대지 말고 서로 의존하지 말라. 각자의 길을 걷는 독립이 진정한 관계의 완성이라. 고독을 두려워 말고 홀로 있는 시간을 배움과 성찰의 시간으로 삼으라. 혼자의 고요 속에서 불멸의 지혜가 피어나는 법이니라. 남들의 눈치를 보지 말고 남의 기대에 맞추려 애쓰지 마라. 형제가 왜 안 만나냐는 물음에도 묵언으로 대하라. 진실은 오직 마음속에 있느니라. 형제가 어려울 때 도와야 한다는 무거운 짐을 꼭 지려 하지 마라. 도움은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것이며 의무가 아닌 자비로 베푸는 것이니라. 형제 간의 불균형이 서로를 아프게 하거든 비교를 멈추고 거리를 유지하라. 거리란 분리가 아닌 평화를 위한 선택이니라. 그대여, 이 세상 모든 인연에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나니 피붙이라 불리는 형제 또한 그러하도다. 형제라 하여 영원히 같은 길을 걸을 수는 없는 일이니라. 어머니의 품 안에서 함께 숨쉬던 이도 세월이 흐르면 다른 바람을 쫓고 다른 길을 찾게 되느니라. 그러니 형제와 멀어졌다고 하여 슬퍼하지 말고 가까이 있지 않다고 하여 그 인연을 탓하지 말지니라. 세상 모든 것은 무상하니 가까움 또한 멀어짐이 되고 사랑도 또한 고요한 침묵이 되느니라. 형제란 전생에서 맺어진 인연이 이 생에서 다시 이어져 같은 집에 태어나게 된 인연일지니라. 허나 인연이 깊다 한들 그 길이 같으리란 보장은 없느니라. 어떤 형제는 한 곳에 머물러 부모를 모시고 또 어떤 이는 먼 곳으로 떠나 자기 삶을 일구나니 이 모두가 업이 다르며 행로의 차이일 뿐이라. 그리하여 부처는 말하였노라. 같은 뿌리에서 돋은 가지라 하여 모두 같은 방향으로 뻗지 않느니라. 형제도 그러하니라. 겉으로는 같아 보이되 그 마음이 향하는 바는 다를 수밖에 없도다. 그대여 어릴 적엔 같은 마당에서 놀았으나 나이가 들수록 서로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을 보지 않았는가? 형은 현실의 뿌리를 내리고 다른 동생은 하늘을 바라보며 진리를 좇기도 하느니라. 예로부터 조선 땅의 조야은이라 불리던 자는 신령의 길을 걸었고 그의 형 조야중은 신앙의 길에 심취하였느니라. 한 부모에게서 태어났건만 한 사람은 세속을 개혁하려 하였고 다른 사람은 내세의 구원에 마음을 두었나니 이것이 어찌 잘못이라 하겠는가? 다름은 틀림이 아니라 그저 인연의 방향이 다를 뿐이니라. 그대여, 형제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 말지니라. 형이니 챙겨줘야 한다, 동생이니 도와줘야 한다는 생각은 그대의 마음에 집착을 심고 기대를 키우나니 그 기대는 곧 실망이 되어 실망은 다시 원망이 되니라. 부처는 말씀하셨도다. 기대하지 않으면 마음이 편하니 무소유가 곧 해탈이라. 형제라 하여 모든 것을 나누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지니 형제도 하나의 독립된 영혼이요 스스로의 길을 걸어가는 나그네일 뿐이니라. 그대 또한 그대의 길을 가야 하지 않겠는가? 재산이 많고 적음에 따라 형제의 사이가 틀어지는 것을 많이 보았느니라. 어린 시절엔 함께 먹던 과자 하나로도 웃었건만 성인이 되어 유산, 돈, 책임을 나누기 시작하면 그 마음에 선이 그어지기 시작하느니라. 돈은 형제를 가르지 않지만 마음속의 탐욕과 비교는 형제를 멀어지게 하느니라. 부처는 말씀하셨도다. 마음속의 탐욕은 가시와 같아서 형제 사이에도 피를 흐르게 하느니라. 그리하여 형제의 재산 다툼은 부처의 제자들마저 멀어지게 한 적이 있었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돈보다 마음을 나누는 것을 택하라. 재산보다 존중을 택하라. 그대가 먼저 마음을 내려놓는다면 비록 멀리 떨어져 살아도 형제는 그대 마음 안에 남으리라. 그대여, 형제를 놓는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니라. 그저 인연의 순리를 따르는 것일 뿐이라. 가까이 있다 하여 사랑이 깊은 것도 아니요, 멀리 있다 하여 사랑이 식은 것도 아니니라. 형제란 함께 있을 땐 기쁘게 웃고 멀어졌을 땐 조용히 기도해주는 그런 인연이어야 하느니라. 부처는 침묵 속에서도 사랑이 있음을 아셨고 멀리서 지켜보는 공양이 더 깊을 수 있음을 가르치셨도다. 그러니 그대여, 형제에게 서운함이 일더라도 그 마음을 부드럽게 내려놓고 이 또한 인연이 흘러가는 것이니라고 읊조리시게. 바람이 불어 나무를 흔들듯 세월 또한 형제의 인연을 흔들 수 있지만 그 뿌리는 여전히 마음에 남아있나니 그것으로도 충분하니라. 그대여, 부모가 살아계실 때 형제는 그늘 아래의 잎과 같으니라. 부모라는 큰 나무가 있어 그 그늘 아래에서 다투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비를 피할 수도 있었느니라. 허나 부모가 떠나고 나면 그 나무가 뽑힌 들판에 남겨진 작은 잎들처럼 형제는 각자 흩어지게 되느니라. 어떤 이는 부모의 무덤을 지키고 어떤 이는 타지에서 자식과 생계를 꾸리며 그 이름조차 잘 부르지 않게 되나니 이는 죄가 아니라 삶이 그러하다는 뜻이니라. 부처는 말씀하셨도다. 모든 것은 머물지 않으며 형제라 하여도 인연의 시절이 있나니 함께 웃을 때는 웃고 떠날 땐 미련을 두지 말라. 그대여, 결혼은 또 다른 인연의 시작이라. 형제보다 더 가까운 부부의 인연이 생기게 되니 그 관계 속에서 형제는 뒷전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느니라. 형제는 부모로부터 나왔고 배우자는 함께 삶을 살아가느니라. 그리하여 많은 이들이 말하도다. 결혼하고 나니 형제보다 처가시댁이 더 가깝다. 이는 섭섭함이 아니라 관계의 질서가 바뀐 것이니라. 한 부인이 말하였느니라. 형제가 연락이 없어요. 예전엔 그렇게 친했는데 지금은 설날에도 안 와요. 그러나 부처는 말씀하셨도다. 마음을 붙들지 말고 그대의 정성을 그리움으로 삼아두라. 그리움은 향기와 같아서 억지로 되지 않느니라.
그대여, 형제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도울 수는 있으나 대신 살아줄 수는 없느니라. 그가 저지른 실수도 그가 짊어져야 할 고통도 그 누구도 대신할 수는 없나니 그저 바라보고 조용히 등을 두드려주는 것만이 그대가 할 수 있는 최선이로다. 한 노인은 이렇게 말하였느니라. 내 동생은 술을 마시고 인생을 탕진했소. 어릴 적 그렇게 똑똑하던 아이였는데 허나 그대여, 똑똑한 씨앗이라 하여 모두 좋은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니니라. 부처는 말씀하셨도다. 사람마다 업이 다르며 그 업은 스스로 감당해야 한다. 형제라 하여도 각자의 업은 스스로가 안고 가야 하니 그를 너무 오래 붙잡고 있지 말고 자신의 인생을 먼저 돌보라 하셨느니라. 그대여, 형제와 연락이 끊겼다 하여 마음을 상해하지 말지니라. 그는 지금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대 또한 그대 삶을 충실히 걸어가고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니라. 형제가 전화하지 않는다고, 형제가 찾아오지 않는다고 미워하지 말지어다. 그리움이 마음에 차오를 때는 부처의 가르침처럼 가만히 등을 바라보며 기도하라. 그가 어디에 있든 평안하기를, 그가 어떤 삶을 살든 다치지 않기를. 이러한 마음이야말로 형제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지혜로운 자의 마음이니라. 그대여, 형제를 멀리한다고 해서 인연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니라. 그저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고 서로의 선택을 인정해주는 것이라. 부처는 말씀하셨도다. 가까이 있는 것만이 사랑이 아니요, 멀리 있으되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깊은 사랑이니라. 그대는 형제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느니라. 기다림도 배웠고 실망도 배웠으며 용서도 그리움도 배웠도다. 그 모든 것이 그대를 성장하게 하였고 지금의 그대를 만들었으니 그 인연은 이미 충분하니라. 이제는 형제를 손에서 놓고 그를 위해 기도하라. 그대가 자유로워질 때 형제 또한 편안해지느니라. 그대여, 가족의 인연은 언제나 찬란하게 끝나지 않느니라. 연락이 끊기고 오해가 쌓이고 서로의 삶이 멀어진 채로 끝이 나기도 하느니라. 그러나 부처는 그러한 현실을 안타까워하지 않으셨도다. 오히려 말씀하셨느니라. 인연은 오는 것도 고맙고 떠나는 것도 고맙도다. 형제가 그대의 인생에서 떠났다면 그 또한 배움이요, 그 또한 이 생에서의 한 수업이니라. 이제 그대를 위해 살아가시게. 남은 시간을, 남은 인연을 위해 형제를 향한 무거운 마음은 풀고 조용히 내려놓으시게. 그 내려놓음이야말로 진정한 깨달음이니라. 그대여, 형제를 잊으라는 말이 아니니라. 그를 놓는 순간 진정으로 마음에 품게 되리니 그 자유로움 속에서 그대의 삶도 형제의 삶도 편안해지리라. 인연은 얽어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흘려보내는 것이다. 부처의 말씀은 오늘도 그대 가슴 속에서 고요히 울리리라.